이 매물은 애월읍 소길리에 위치해 있는 풀빌라입니다. 같은 모양 같은 구조의 주택 열 채가 한 곳에 지어져 단지를 이루고 있고요. 전부 개별 등기된 단독주택인데요. 현재는 농어촌 민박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대지는 약 이백 평, 건축면적 삼십삼 평, 연면적 이십칠 점 일육 평입니다. 정원은 제주잔디와 현무암으로 꾸며져 있고요. 주택 한 채에 분리된 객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각 내부 구조는 방 한 개, 거실, 주방, 욕실, 풀장, 자쿠지로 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 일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거실 기준 북향이고요. 주택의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붕은 초가 형태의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 천정은 운치 있는 목구조 형태입니다. 외부에는 자그마한 풀장과 자쿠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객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조금 전에 보신 것과 거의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풀장과 자쿠지는 외부와 완전 차단되어 있어 프라이빗합니다. 내부를 천천히 둘러볼게요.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